네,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야, 낮에는 정말 찜통더위에다가 밤에는 또 열대야로 에어컨 안 틀고 <laughs> 잠도 못 자겠던데 고생 많으시죠? 자, 정말 우리가 여름에 한 복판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계절이 언젠가는 또 그리워질 겁니다. 자, 이 여름에 반바지를 입는 계절입니다. 정말 이렇게 무더울 때는 반바지 입어줘야죠. 또 반바지가 또 건강의 상징이고. 근데 자전거 반바지는 그냥 반바지가 있고 어깨 멜빵이 달린 숏이, 빕숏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5부짜리 빕숏을 보여드립니다. 자, 우리 마대리가 오랜만에 이렇게 제 뒤에서 입고 있는데, 자, 5부짜리 빕숏인데요. 일단 가격이 너무 좋은데 가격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정말 나도 빕숏 한번 입어볼까? 빕숏 안 입어봤는데 하신 분이 계시죠? 오늘 눈여겨서 봐주십시오. 빕숏을 입는 이유가 있고, 그리고 그냥 반바지 5부짜리 숏 타이즈도 좋지만 동일한 조건에서 어깨 멜빵이 달린 빕숏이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지 처음에 입으면 깜짝 놀라요, 정말. 처음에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일반 그냥 반바지에는 손이 안 가는 거죠. 자, 오늘 5부 빕숏으로 이렇게 무릎 위에까지 바로 딱 떨어지는 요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어깨 멜빵이 있는데 정말 좋은 빕숏을 좋은 가격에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NSR의 저스트라이드 빕숏입니다. 네. 그리고 빕을 입는 이제 이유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빕을 좀 잘못 이해해가지고 빕 입으면 큰일 나고 화장실 가서 큰일 나 이러는데 화장실 가서 큰일 나게 만들었겠어요. 네, 정말 숙달되면 정말 1초 안에 별 차이가 없어요. 별 차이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 4시간 자전거를 타는데 화장실을 몇 번 갈까요? 한 두 번 가지 않나요? 두 번? 그 화장실 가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옷을 입어버리면 안 되죠. 4시간의 주행에 맞춰야 되니까 정말 쾌적하고 편안하고, 그리고 이렇게 라이딩 효율도 올라가는 게 이 빕숏이거든요. 그래서 빕숏이 주는 장점이 있는데, 첫 번째 장점은 멜빵과 등판에서 항상 잡아당겨서 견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내 움직임하고 관계없이 항상 패드를 제자리에 딱 있게 해요. 자전거 옷을 입으면서 패드가 항상 조금 처지는 불편함을 누구나 겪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자전거 자체가 페달링을 계속 하니까 바지를 자꾸 움직여서 조금씩 흘러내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축혀 올려주셔야 되는데 빕은 그럴 염려가 없어요. 항상 당겨드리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리고 패드가 제자리에 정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자전거 탈 때 밸런스도 잘 유지되고, 그리고 쾌적하고 편안하죠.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 특히 배 나오신 분들, 저도 배가 이렇게 조금 있는데 배가 있는 분들은 빕을 입었을 때 너무 편안합니다. 빕이 아닌 바지를 입었을 때는 이렇게 넓은 밴드가 허리띠를 대신해서 고무줄 같은 밴드가 항상 조여드리잖아요. 한 2시간 내외로 타시는 분들은 뭐 모르는데 3시간, 4시간, 5시간 라이딩을 하고 나면 복부가 정말 자국이 빨갛게 날 정도로 복부 압박이 심합니다. 그런데 이 빕을 입으시면 복부 압박이 없어요. 이쪽에 아예 밴드가 없어요. 네. 그래서 편안하게 아래에서 받쳐드리기 때문에 빕이 주는 장점이, 또 하나의 장점이 바로 복부가 편안하다는 거. 그리고 또 배가 좀 안 나오게 이렇게 감싸서 눌러주니까 배가 안 나오게 하는 시각적인 효과가 있는데 보정 속옷처럼 보정을 해드리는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 그 저스트라이드 빕숏인데 원단 자체가 100% 이탈리아에서 온 이태리 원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스트레치가 이렇게 좋아요. 쫙쫙 늘어나죠. 쫙쫙 사방으로, 사방 스판입니다. 그러니까 입었을 때 이 핏이 너무 좋아요. 쫙 달라붙어요. 쫙 달라붙으면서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달라붙어 있는데도 워낙 원단이 잘 늘어나니까 내 근육의 작은 움직임에도 반응을 해서 쫙쫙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누가 입어도 맵시가 나고 참 보기가 좋다 하는 건데, 자, 이걸 눌러드린다는 거, 이 근육을 이렇게 잡아드리고 눌러드린다는 거는 페달링의 효율을 높여드립니다. 근육을 올바르게 쓸 수 있도록 이 pressure한 압박이 되게 중요해요. 이 어느 정도의 pressure함이 눌러줘야 이게 페달링 할 때 효율이 올라가고 부상도 방지하거든요. 그런 장점이 있으면서도 원단 자체가 이 이태리 원단의 특징이 뭐냐면 땀을 흡수해서 퍼뜨립니다. 자꾸만 퍼뜨려요. 그러니까 빨리 건조가 되고 몸이 항상 쾌적하죠. 자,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패드는 이탈리아 TMF사 패드예요. TMF사는 연간 300만 장 이상의 패드만 생산하는 패드, 세계의 유명한 패드 만드는 전문 기업이죠. TMF사 원단이 이렇게 패드가 달린 거는 여기 이렇게 마킹이 돼 있습니다. TMF사의 중거리 원단, 4시간에서 6시간 사용할 수 있는 중거리 원단이, 아니 중거리 패드가 이 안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양옆에 카고 주머니가 있어요. 이렇게 카고 주머니. 그래서 이 주머니는 뭐냐면 초콜릿 같은 것만 넣는 게 아니고 파워젤도 넣고 여기다 핸드폰도 넣고 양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머니 활용이 대단합니다. 주머니를 입고 있을 때는 이렇게 몰라요. 허벅지가 여기에 이렇게 쫙 이렇게 늘어나 있는 상태로 주머니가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핸드폰 같은 거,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정말 활용 많이 하거든요. 넣었다 뺐다 이렇게 통하기도 좋고 이렇게 넣기도 좋고, 그리고 절대 안 빠져나오더라고요. 제 핸드폰은 특히 또 폴더폰이라 작은 거라 안으로 밑으로 쏙 들어가 버려요. 주머니가 굉장히 깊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을 보니까 등판 쪽에 땀이 제일 많이 나는 부분이 이렇게 완전히 그 메쉬 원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보세요. 쫙쫙 늘어나는데 이렇게 쫙쫙 늘어나죠. 그리고 이렇게 속이 훤히 비칠 정도로, 그러니까 등판 쪽에 땀이 줄줄 흐르잖아요. 막 언덕 올라갈 때 긴 언덕으로 올라가거나 뭐 댄싱을 치거나 이러면 일로 물이 줄줄 흐르거든요. 땀이. 그럴 때 정말 통기성이 좋으면 그런 일이 없죠. 항상 이렇게 쾌적하고 시원하게 해드립니다. 자, 요즘 같은 무더위에 정말 옷 한번 잘 입으면은 라이딩을 쾌적하게 할 수 있거든요. 똑같이 라이딩을 했어도 아, 나는 오늘 더워서 죽을 뻔했다 하는 분이 계시고, 나는 괜찮았는데 야, 이거 빕숏 입었는데 정말 참 좋네, 이런 얘기 진짜 주변에 많이 들으실 거예요. 우리 NSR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NSR의 노하우가 이렇게 녹아있는 그 저스트라이드 빕숏입니다. 그런데 자, 이제 사이즈를 선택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평상시에 그냥 미디움 입으신 분들은 그냥 미디움 하시면 돼요. 그리고 라지는 라지 하시면 되고 그대로 입으시면 되고 약간은 여유 있게 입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꽉 이렇게 조이게 당겨 입는 것보다도 빕은 약간 여유가 있어도, 왜냐하면 패드가 흘러내리지 않으니까. 그렇다고 헐렁헐렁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입는 평소 사이즈대로 입으시면은 적당한 텐션과 적당한 pressure, 그리고 위에서 당겨주는 적당한 이 멜빵의 그 강도가 아주 흡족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평소 사이즈대로 입으시면 되고, 우리 위례점으로 놀러 오시면 여기서 다 직접 입어보시고 사이즈 제가 다 맞춰드립니다. 하지만 멀어서 못 오시고 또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 여기 전화번호 나가죠? 전화 주시면 제가 전화로 좀 몇 가지 여쭤보고, 뭐 체중, 신장, 그 다음에 뭐 사이즈 이렇게 몇 가지 여쭤보고 사이즈 딱 맞춰드리면 거의 95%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택배 받아보시면 정말 잘 받는다고 전화 오시거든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좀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밑에 더보기, 영상 밑에 더보기가 있어요. 여기 더보기, 여기 들어가서 더보기 들어가서 그대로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 저희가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가 지금 이렇게 약간 딥한 그린 칼라인데 이 칼라 이름이 맹글로브 칼라예요. 맹글로브 칼라. 그리고 또 하나는 맹그로브 칼라가 있고 또 하나는 블랙 칼라가 있습니다. 블랙 칼라는 all black인데 바지가 블랙인데 뒷판이 이렇게 약간 오렌지 칼라로 되어 있다는 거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한강을 나가보거나 어딜 가보시면 전부 다 너무 깜장깜장 <laughs> 블랙만 입으시니까 아래쪽은 다 그냥 우울해. 위에는 화려한데. 그런데 자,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좀 딥한 그린 칼라나 이런 것도 많이 입으세요. 그래서 칼라 실제 입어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그래서 남녀 공용이고요. 칼라가 공용입니다. 남자 거 여자 거 맹글로브 칼라하고 블랙 칼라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요 아래 더보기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한낮은 피해서 아침 저녁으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야간 라이딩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빕숏 한번 만나보시고 빕숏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보통 빕숏 하면은 10만원대 후반, 20만원대 초반 이렇게 갔잖아요. 근데 오늘 보여드린 저스트라이드 빕숏은 깜짝 놀라실 게 일반 그냥 반바지보다 싸요. 12만 9천원. 네, 12만 9천원인데 거기서도 할인 5%가 들어가니까 또 더 저렴해지겠죠. 12만 9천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우리 NSR의 중거리 6시간짜리 패드가 올라가 있는 저스트라이드 빕숏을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아래 더보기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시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